네, 안녕하세요. 차트의 예술을 입히는 남자, 아, 주식화백입니다. 예, 오늘 이제 또 검색식과 함께 또 돌아왔습니다. 아, 요즘 시장이 많이 어려운 관계로 제가 영상도 좀 많이 안 올리고 있는데, 어, 지금 이제 스윙주 한번 제가 이제 주말에 스윙주 검색식을 한번 짜다가 어, 여러분들께 선보이려고 한번 어, 영상을 찍습니다. 자, 오늘 이제 검색식을 같이 짜보고 이제 성과 검증을 같이 할 건데요. 예, 한번 보시면 성과 검증이 어떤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예, 요게 키운 기준, 예, 좌측에 공일오공 치시면, 예, 공일오공 치시면, 예, 이렇게 조건 검색이 나올 겁니다. 예, 요 조건 검색에서 어, 조건식 먼저, 예, 대상 변경을 먼저 하겠죠. 예, 대상 변경, 관리 종목 제하고, 예, 투자 경고 위험, 우선주, 거래정지, 예, 정리매매, 환기 종목, 투자주의, 불성실 공시기업, 예, 단기거, 단기거래도 그냥 정리해버리고요. 이티에프, 스펙, 이티엔, 예, 그 다음에 경고 예고 종목, 여기까지만 할까요? 예, 일단 예, 이렇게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간 내 등락률을 할까요? 예, 이제 어, 주가가 어, 변동폭을 보여야 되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에서 일봉, 오봉, 예, 여기서 저는 십 봉 이내, 십 봉 이내에서 그냥 오 퍼센트 이상 어, 띄운 거를 해달라, 이렇게 해서 할 겁니다. 예, 지금 기준으로 하면 육백사 개가 나오고요. 아, 그리고 이제 거래량 비율을 치겠습니다. 거래량, 예, 비율. 자, 여기를 들어가시면 N봉을 들어갈 거예요. 거래량 비율 N봉. 그러면 일봉. 자, 여기에서 이백 퍼센트 이상. 예. 그래서 검색을 해보면, 예, 구십이 개로 줄을 거고요. 자, 그리고 가격하고 다시 이렇게 누르시면 가격 이동 평균 비교가 있을 겁니다. 예, 이 상태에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백사십이 평보다는 위에 있어야겠죠. 예, 저항을 안 맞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종가가 이백사십 평 위에 위치한 걸 해달라 해서 넣을 겁니다. 그럼 삼십삼 개로 줄겠고, 자, 주가 범위도 중요하겠죠. 예, 동전주를 없애야 되니까, 예, 주, 주가 범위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주가 범위를, 예, 최소한 천 원 이상으로 해서, 예, 여기서 끝을 구구구구구, 예, 해가지고선, 어, 넣어달라. 예, 여기까지는 뭐 여러분들 뭐 보시다 보면 평균적으로 기본적으로 나와 있으니까 대부분 어디에서든. 자, 일목균형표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예, 일목균형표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목균형표에서, 예, 두 번째, 예, 비교로, 기준선 비교로 들어가신 다음에 구, 이십육, 오십이, 예, 요걸 주가로 바꿔주겠고요. 자, 주가 크거나 같거나 선행 스팬 일과 추가, 그 다음에 선행 스팬 이로, 예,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나오겠죠. 예, 선행 스팬 밑에 있으면, 일목 밑에 있으면, 어, 저항을 받으니까요. 예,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주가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가 비교. 예, 주가 비교에서 여기에서 자, 월봉으로 들어갈게요. 자, 월봉. 여기 보시면 세 번째 월봉이 있는데, 예, 월봉. 월봉의 예, 종가, 연봉전 종가. 예, 월봉보다 이제 저항이 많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검색하면 열아홉 개 정도로 줄네요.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주가 이평 배열로, 예, 주가 이동 치시면 주가 이평 이동 평균 배열 여기 세 번째에 세 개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세 개 나온 대로 여기에서 주가 이동 평균을 이십, 십오 해서 정별로 만들어줘야겠죠. 예, 정별로 만들어 달라. 그래서 열두 개 이렇게 줍니다. 지금 기준으로는. 자, 그리고 일봉에 이제 볼린저 밴드를 쓰겠습니다. 예, 비오엘엘, 예, 볼린저 밴드는 선행 스팬에 예, 속하긴 하죠. 예, 선행성 지표죠. 선행성 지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는. 자, 종가가 예, 중심선 이상으로 일봉에 말 그대로 이십이 평 위에 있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해보면 열두 개 그대로. 자, 그리고 어, 주가 이동 평균 배열 요, 요 상태에서 요, 요거 예, 주가 이동 평균 다시 해가지고 예, 주가 이동 평균 아까 했던 대로 예, 요거 세 개 요 상태로 썼는데 육십, 이십일까지 넣을 겁니다. 일봉에 육십이 평도 저항이 어, 꽤 있기 때문에 예, 육십, 이십일 예, 이렇게 더 추가를 해줄 겁니다. 자, 그리고 조건식에서 여기서 씨씨아이를 넣을 거예요. 예, 씨씨아이를 자, 이상 이하가 있을 거예요. 여기 예, 기준값 이상 이하 구, 여기서 마이너스 삼십 선 이상 예, 주봉으로 해서 넣어줄 거고요. 자, 예, 검색하면 다섯 개로 줄죠 이제. 자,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를 넣어줄 겁니다. 예, 알에스아이 지표를 예, 추세로 들어가서 어, 요거를 월봉으로, 자, 월봉으로 십사 일 연, 일봉 연속 상승, 예, 요대로 해가지고선 넣어줄 겁니다. 그리고 어, 이제 여기서 이피에스가 있어요. 이피에스라고 치시면 이피에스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피에스, 예, 어, 최근 결산일, 예, 최근 결산일에 전년 대비 이렇게 나와요. 여기 이피에스 보면 뭐 증감률 이렇게 나오죠. 예, 여기 증감률 클릭하시고 최근 결산일에 어, 전년 대비 증가율을 어, 몇 프로 정도 잡느냐? 오 퍼센트 정도 잡겠습니다. 오 퍼센트 이상. 예, 이피에스가 늘어나게. 자, 그럼 두 개 정도가 나오네요. 여기서.
자, 그리고 이제 외국인 지분율을 한번 이제 기관을 쓰셔도 되고, 어, 여기선 외국인 지분율 뭐 이런 거 쓰셔도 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요 틀 안에서, 어, 만들어 놓은 거고, 이 틀 안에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편하신 대로 만들면 돼요. 저거는 외국인, 어, 지분, 예, 이렇게 씁니다. 외국인 지까지 쓰시면 외국인 지분율이 나올 거예요. 어, 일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이하, 예, 이렇게, 어, 지분이 형성되어 있는 걸로 이렇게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어, 주가 등락률을 쓸 건데, 주가 등락률, 예, 주가 등락률을, 자, 육십 봉, 예, 종가 대비 영봉 종가 등락률을, 어, 백 퍼센트, 자, 이하. 이걸 왜 넣느냐면 너무 많이 고점이 형성되어 있는 걸 걸러내기 위해서, 예, 이렇게 넣습니다. 자, 그리고 검색하시면 이제 하나가 딱 나올 겁니다. 오늘 자, 실시간 검색을 눌러보시면, 자, 한화오션이 나오네요. 예, 차트를 보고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죠. 예, 한화오션이 지금 바닥을 기고 있고 나중에 이제 올라갈. 자, 그러면 성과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성과 검증을 어, 이제 좀 삼월 달에 좀 어려웠었죠. 예, 삼월 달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자, 삼월 달에 나오는 거 보세요, 지금. 자, 이렇게 필옵틱스, 일진전기, 엘에스일렉트릭. 자, 일 개월 단위입니다. 예, 이건 뭐 삼 개월 단위로 끄는 것도 아니고 일 개월로 짧게 끄는 거예요. 예, 가온전선, 예, 잘 나오는 편이에요. 예, 삼월 십사일. 예, 보시면 제룡전기, 에스지, 예, 잘 나오는 편이죠. 어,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걸러내야 될 거는 이제 몇 가지가 있겠죠. 예, 요거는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서 하시는 거고. 자, 이 정도 해가지고선 일진전기, 에스티팜, 에스지글로벌, 예, 이 정도 해가지고 나오면, 예, 뭐 괜찮다고 보면, 보면 되는데, 예, 한양디지텍, 지엔씨, 코리아 에프티 다 크게 크게 움직였네요. 그러면 지금 어려, 어려워가지고 뭐 삼월 달부터는 뭐 시장이 올라올 수도 있겠고, 한번 칠월 한번 보겠습니다. 칠월 일일 날, 자, 마이크로디지탈, 에이치엘, 예, 지금 일 개월 단위니까, 예, 이렇게 나오죠. 예, 이 정도 수익률이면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예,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판단하고 공부하시면서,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퓨처캠, 에이치엘 일렉트릭, 메타바이오메드, 예, 떨어진 건 없네요. 딱히. 예, 수익은 한 번씩 줬고, 예, 넥슨게임즈, 엘지 디스플레이, 현대오토에버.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또 하나가 있죠. 예, 내 조건 저, 저장을 해가지고 여기다 이름을 무엇을 질 것이냐. 어, 이름을 이렇게 짓겠습니다. 주식 화백의, 어, 스윙 검색식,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그러면 이렇게 형성이 됐죠. 자, 요, 요대로 한번 해보시고 여러분들이, 어, 보시면서 아, 이렇게 만드는 방법도 있겠구나라는 거를 깨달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잘 나오는 편이죠. 예, 한번 그러면 유월 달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안 나오는 날도 있긴 있을 텐데, 예, 대부분 그냥 적당히 잘 나오는 편입니다.
예, 종목을 자, 하냐, 자, 이렇게 보면 잘 나오는 편이에요. 예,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한번 주말에 한번 만들어 보시고, 예, 어, 손실 없이, 예, 성투하시길 바라는 의미에서, 어, 영상을 찍는 거니까, 어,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시청, 어, 잘해주셨으면, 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 좀 드리고, 예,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